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이 차의 문제점은요, 라디에이터가 뱃살처럼 흔들립니다. 브라켓 내부에 보면 고무가 없어요. 신품 브라켓 두 개에 만 원입니다. 교환은 완전 쉬워요. 십 밀리미터 볼트 한 개만 풀면 됩니다. 라디에이터가 흔들리는데 그냥 두면 터져버릴 수 있어요. 탈거해보면 중간에 고무가 하나도 없습니다. 신품 브라켓 너크볼트 조입니다. 고무만 파니 이것만 사서 바꿔도 되고요. 하부 고무로 바꾸면 단단해서 오래 씁니다. 라디에이터가 흔들리다 터지면요, 냉각수가 새서 엔진룸에 김이 모락모락 나고요. 엔진 경고등이 뜨고 에어컨이 안 나올 겁니다. 가속도 잘 안 될 거고 물이 질질 새서 돈 많이 나갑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미리 교환해주면 큰 고장을 예방할 수 있어요. 신품으로 교체해서 주행 시 떨림을 잡아줄 겁니다. 한 번씩 엔진룸을 열어서요. 간단히 점검해보고 이상한 거는 조치해보셔요. 새 거라 깔끔합니다. 오늘은 참치집에 왔어요. 다양한 게 많이 나오네요. 한 점당 소주 한 잔입니다. 김에 싸먹으면 겁나 맛있어요. 오징어 초밥 한 점 드셔요. 레몬즙을 뿌려주면요, 입에서 살살 녹아요. 소고기인 줄. 고등어 구이까지 입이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콘옥수수 꽤 맛있어요. 치즈가 와. 고기 경단까지 아직 안 끝났어요. 튀김도 깔끔합니다. 국물이 시원하죠? 알밥으로 마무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